자, 금일 플로우 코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플로우 코인 고점 고점 연결한 추세 돌파 나와 주었고요. 정확하게 삼 일간 걸쳐 retest 이후 retest 구간으로부터 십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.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여기 구간은 엔딩의 형식으로 흘러가고 있고 저점 갱신이 나오면 나올수록 다이버가 중첩이 된다. 필승 매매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조정의 형식은 다 마무리가 됐다라고 보여져요. 다만 여기 구간을 바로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한번 터치 이후 단기적인 눌림은 받아주어야 된다. 왜? 이평선 배열이 깔끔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인 눌림을 받으면서 이평 배열 전부 다 시켜놓고 그제서야 우리가 진행할 수 있는 cup and handle 패턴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. 일봉 기준으로 재차 이백 이엠에이 이평 넘어가서 마감해주는 거 이거 좀 중요하게 신경 쓰시고 이 박스권 구간 돌파해서 마감했을 때가 좀 강력한 매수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당장 굳이 이 여백 안에서 매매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파동 관점으로 보시면 제가 기존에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현재 삼 다시 이 파동이 진행 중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이 삼의 종착지는 조금 더 크게 나올 것이다. 그래서 삼 다시 일, 삼 다시 이, 삼 다시 삼, 사, 오로 진행되면서 전체 삼 파동 마무리 이후 사 조정, 오 파동으로 고점을 한 번 더 넘어가는 상승이 나오면서 연말까지 꾸준한 우상향이 진행이 될 거다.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주봉 넘어가서 보시면 플로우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재차 주봉 이십일선을 넘어가서 마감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. 애초에 이러한 추세를 연결했을 때, 자, 주봉 기준 추세를 연결했을 때 어, retest 구간으로도 작용이 되는데 이건 트랩으로 돌파해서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그래서 이 추세를 타서 안착했을 때 주봉 이십일선 넘어갔을 때가 강력한 매수 기회다. 그리고 전월에 나왔던 하락 장악형 캔들을 상쇄시킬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도지 캔들이나 장악형 캔들로 마감을 해야 되는데 장악형은 이번 달 힘들어 보이고 도지 캔들 마무리하면서 유월부터 회복세, 칠월부터 강세장 연출이 일어날 수 있다. 그러면서 전형적인 역헤드 and shoulder 패턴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. 자, 이러한 부분들은 채널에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 뭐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세요. 입장하실 때 링크는 댓글에 있고요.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